안녕하십니까. 와우파티 풍선아트 일 급 강사 김정수입니다. 오늘은 러브풍차 데코를 해보겠습니다. 준비하실 재료는요, 팔 밀리미터 로드가 필요하고요, 십자 받침대가 필요합니다. 팔 밀리미터 로드를 십자 받침대에 꽂아주세요. 꽂아주시고요. 풍선은요, 십이 인치 링콘 풍선과 네, 오 인치 라운드 풍선, 이백육십 풍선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백육십 라임그린 풍선이 필요합니다. 먼저 사이즈를요, 팔 인치에 맞추시고요. 링코론 풍선을 불겠습니다. 링코론 풍선은요, 앞에 꼭지가 달려있는 풍선을 말합니다. 팔 인치로 불어보겠습니다. 두 개를 같이 묶어주세요. 네, 또 하나 풍선을 불겠습니다. 두 개를 불어서요, 같이 엮겠습니다. 엮어서요, 아까 연결한 기둥에 한번 감아주세요. 그 다음에 오 인치 옐로우 풍선을 사 점 오 인치로 불겠습니다. 두 개를 연결하고요. 나머지 두 개를 또 불겠습니다. 두 개를 다시 연결하고요. 기둥에 같은 방법으로 연결하겠습니다. 하신 다음에요, 사이즈를 칠 점 오 인치에 맞추겠습니다. 십이 인치 풍선은 영 점 오 인치씩 줄이시면 됩니다.
두 개를 묶으시고요. 두 개를 또 불겠습니다. 두 개를 불어주시고요. 같은 방법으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오 인치 풍선은요, 사 점 오 인치로 계속 불어주시고요. 십이 인치 풍선은 영 점 오 인치씩 줄여서 기둥을 쌓아주시면 됩니다. 같은 방법이니까 준비된 풍선으로 만들겠습니다. 사이즈는 팔 인치, 칠 점 오 인치, 칠 인치, 육 점 오 인치를 불어주시고요. 오 인치 풍선은 똑같습니다. 사 점 오 인치입니다. 육 인치 링코르 풍선을 이용해서 마지막 단을 쌓아보겠습니다. 사이즈는 오 인치입니다. 두 개를 묶어주시고요. 두 개를 또 묶어주시면 됩니다. 기둥의 맨 마지막 단을 쌓아주시고요. 그 다음은 이백육십 풍선을 불겠습니다. 이백육십 풍선은요, 옐로우하고 라임 그린 풍선을 준비해 주시고요. 펌프를 이용해서요, 옐로우 풍선을 약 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서 불어주시고요. 라임 그린 풍선도 불어주십시오. 두 개를 한꺼번에 묶겠습니다. 또 하나 불어서 잡아주시고요. 또 하나 불어서 엮어주세요. 두 개를 한꺼번에 엮어주신 다음에요, 기둥 맨 끝에 부분에 감겠습니다. 기둥이 연결한 부분이 늘어질 수 있으니까요, 밑에 주입구 부분을 당겨서 고정을 시켜주세요. 그 다음으로는요, 기둥이 약간 길기 때문에 조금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를 때는 로드 커터기를 이용해서 잘라 주십시오. 약 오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시면 됩니다.
잘라주시고요. 전기 테이프를 이용해서 기둥 끝부분을 감아 주십시오. 그 다음으로는요, 풍선을 약간 꽈배기 모양으로 감아주시면 됩니다. 밑에 풀립 부분이 있으니까 같이 꽈주십시오. 그 다음에요, 전체적으로 풍선을 다 돌려줘서요, 끝에를 서로 엮어서 자른 후 묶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러면 완성이 됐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요, 그 여기 꼭지 부분에 꽃풍선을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꽃풍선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백육십 핑크 풍선을 약 십오 센티미터 남기고 불어주신 다음에요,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해가지고요, 풍선을 꽈주시고요, 접어꼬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같은 방법을 이용해서 풍선을 접어꼬기를 또 해주시고요, 또 하나 해주시고요. 해주신 다음에 서로 한 번씩 엮어주세요. 이거를 총 여섯 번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꽃풍선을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요, 링코론 풍선의 꼭지 부분에 풍선 하나를 걸어주세요. 그 다음에 오 인치 풍선을 자, 작게 불어서요, 풍선 앞부분에 감아주세요. 한 바퀴 완성이 됐고요. 나머지 풍선을 총 스무 개를 더 만드셔가지고 기둥에 연결하시면 됩니다. 같은 방법이니까 준비된 풍선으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꽃풍선을 총 뒤편까지 스무 개를 만들어서요. 다 일일이 하나씩 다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으로는요, 육 인치 링코르 풍선을 이용해서요, 사 점 오 인치로 불어주세요. 묶어주시고요. 두 개를 또 묶어주시면 됩니다. 두 개를 같이 엮어주시고요. 맨 위에 기둥에 연결해 주세요. 연결하실 때는요, 이렇게 연결하는 게 아니고 위로 풍선이 하나가 올라와야 됩니다. 그 다음으로는요, 풍선을 약 구 인치로 놓고요, 십이 인치 링코르 풍선을 불어주세요. 하나 더 불어주시고요. 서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연결하신 다음에요, 기둥을 놓고 앞에 링코는 꼭지가 나와 있죠? 그 부분에 풍선을 감아서 고정해 주세요. 고정해 주시고요. 그 다음으로는요, 십이 인치 링코는 풍선을 하나를 불어서요, 구 인치로 맞춰 주시고요. 기존에 있던 풍선에 묶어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요, 양쪽에 묶어주시면 됩니다. 풍선을 이렇게 네 분 다 연결해 주시고요. 그 다음으로는요, 오 인치 옐로우 풍선을 삼 점 오 인치로 불겠습니다. 묶어주시고요.
두 개를 같이 엮어주세요. 그리고 매듭 부분에 오 인치 풍선을 껴서 연결하시면 됩니다. 다음으로는요, 네 군데를 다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요, 사이즈를 오 인치에 맞춰주시고요. 육 인치 라임 그린 풍선을 풀어주세요. 같은 방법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두 개를 엮어주시고요. 오 인치 라운드 풍선을 약 삼 점 오 인치에 맞춰주시고요. 불어주세요. 주입구를 묶어서요, 매듭 부분에 감아주세요. 풍선을요, 앞부분에 뒤에 풍선에 주입구를 당겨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부 다 완성이 됐고요. 오늘 러브풍차데코를 만들었는데요. 그 이쪽 꼭지 부분에 꽃풍선을 더 붙이셔도 됩니다. 지금까지 와우파티 풍선아트 일 강사 김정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